저희들 가서 부처님 뵐 때마다 마음속으로도 울고 다 울고, 그리고 돌아올 때는 정말 그 이 저희들이 이 죄업을 어떻게 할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옵니다. 항상 머릿속에는 그, 그 배웠던 문화재연구소에서 배웠던 그 부처님 모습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. 전 아침에 한 번, 저녁에 한 번 꼭 그 부처님께 기도를 올리고 있습니다. 어, 저희들이 올 때마다 부처님 일 년만 기다리세요. 내년에는 꼭 부석사에 모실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 기도를 하겠습니다. 이렇게 간절한 그런 마음을 남기고 죄송한 마음을 남기고 옵니다. 그러면서 지금 십일 년째 이렇게 모시지 못하고 있고, 또 재판 일 년에 네 번씩 다섯 번씩 계속 대전에 있는 고등법원에 다니면서 재판을 했습니다. 재판하는 과정을 지켜보면서 저희들 항상 갈 때는 막 희망을 가지고 이번에는 무슨 좋은 소식이 있을까 희망을 가지고 갔는데 돌아올 때 항상 허탈한 마음, 그런 마음을 가지고 왔습니다. 대법원까지 이제 올라갔습니다. 그나마 다행히도 대법원에서 재판을 할 수 있다고 그런 소식을 들어서 저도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저희들은 어, 부석사 금동 관세음보살님께서 부석사에 오시는 그날까지 하루도 빠짐없이 기도에 정진하겠습니다. 저희들 기도가 정말 음, 모든 분들 그 마음속에 또 저희 지금까지 노력해 주셨던 모든 분들 그 정성을 담아서 기도를 올리면 언젠가는 저희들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우리 덕림 주지스님 늘 음, 정말 기도를 정성껏 열심히 해주십니다. 저희들 늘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그리고 언젠가는 꼭 돌아오시리라는 그런 소망을 가지고 노력을 하겠습니다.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서 정말 한마음으로 도와주셔야 됩니다. 저는 오늘 참 기쁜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. 왜냐하면 저희들 그동안에 너무 외로웠습니다. 솔직히 저희들 그 재판 갔다 오고 뭐 하고 할 때마다 우리 힘이 너무 약한 거예요. 저희들이 아무리 노력을 해도 저희들 힘만 가지고 도저히 이루어질 수 없, 없으리라는, 없겠다는 그런 생각을 가졌습니다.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도와주시고 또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또 힘을 주시고, 그래서 오늘 진짜 이 맑은 날씨처럼 저희들 또 마음속에 희망을 가지고 있습니다. 앞으로 더 많은 관심 가지시고 저희들 대법원에서 정말 부석사로 모셔야 된다는 그 판결이 나오는 그날까지 저희들 많이 도와주시고 많은 관심 주시고 이렇게 함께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